태풍상사 칠화 뇌피셜 우리 태풍이 태국도 쌈 싸먹었다. 슈팍 안전화 칠천 개를 멕시코에 수출할 배가 없어서 발만 동동 구르던 강태풍 사장과 오미선 주임. 원양어선에 부탁하러 갔는데 소금 세례를 받는데 알고 보니 선장이 소금을 뿌린 이유는 이름부터가 너무 재수가 없어서였다. 하지만 우여곡절 끝에 태풍상사는 안전화 칠천 개를 모두 선적하여 수출하는데 성공하고 본격적인 태풍상사 부활의 시드머니를 확보하게 된다. 태풍상사가 부산항에서 정상적으로 선적을 마친 것으로 판단되는 이유는 바로 이 장면. 표박호 사장이 아들 표현준을 혼내면서 네가 강태풍이 잡을 깜냥이나 돼. 회사에 끼친 손해가 얼마인 줄 알아? 라는 멘트 때문인데 손해가 발생한 이유는 부산항 컨테이너 거래처와 이 건 때문에 사달이 난 것이 분명해 보인다. 태풍이 아버지 강진영 사장이 쌓은 태풍상사의 신용과 진심이 다시 한번 통했던 것. 그래서 다시 한번 위기에서 탈출하는 우리 태풍이. 그러나 마지막까지 돈을 구하지 못해 아슬아슬하게 돈을 사채업자 희규에게 쏟아붓고 그러한 와중에 걱정하던 오미선 주임의 고백 아닌 고백을 듣게 되는데 바로 이 대사 왜 이렇게 걱정을 시켜요 진짜. 와우, 마음이 완전히 태풍에게 열렸다는 신호? 이렇게 위기를 모면하고 거액을 벌게 된 태풍상사. 바로 헬멧을 만드는 업체에서 망치로 때려도 안 부서진다면서 헬멧을 들고 나타나는데 빨간 헬멧을 쓰고 강태풍이 헬멧을 태국에 팔겠다고 선언한다. 아이엠에프로 태국도 타격을 입었지만 태국은 오토바이가 주된 교통수단이고 안전을 위해 헬멧 착용이 법제화된 것에 착안해 한국의 안전하고 가벼운 헬멧을 수출하기로 마음먹었던 것으로 보인다. 그런데 태국에 대해 알파와 오메가를 전부 모르는 오미선과 강태풍. 결국 강태풍은 영업의 신이자 퇴사한 고마진 과장을 찾아가는데 고마진 과장은 집 앞에서 기다린 강태풍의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이고 다시 태풍상사 사무실은 강태풍, 고마진, 오미선의 팀워크가 살아난다. 셋은 전격적으로 태국 출장을 가서 헬멧 수출에 성공하고 태풍상사는 완전한 재기의 발판을 마련하게 된다. 그리고 태국에서는 오미선 주임님을 좋아하는 것 같다는 강태풍 사장의 고백이 아, 온 몸을 오그라들게 만드는 강태풍 오미선의 태국에서 타오르는 러브라인. 이제 표박호 사장이 본격적으로 나서 태풍상사 견제에 나서게 되는데 태풍이 아버지 강진영 사장의 보물주머니를 결국 발견해내 다시 위기를 탈출할 수 있을지 두근두근 기대만발의 천방지축 아이엠에프 탈출기. 우리 태풍이 보러 십일월 일일을 기다린다.